운동도 하고 식단도 조절하는데 왜 뱃살은 그대로일까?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저도 그랬어요. 예전엔 한 이틀만 덜 먹어도 살이 쑥 빠졌는데 이제는 뭘 해도 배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요, 이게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니래요. 몸속 장기들 조용히 아주 천천히 변하고 있었던 거죠. 우리 몸 조용히 달라지는 시기. 나이가 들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줄어요. 그때부터 지방이 엉덩이 쪽에서 복부 쪽으로 몰리기 시작해요. 근육도 조금씩 빠지니까 기초대사량도 줄고요. 결국 똑같이 먹어도 예전보다 더 쉽게 살이 찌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변화가 장기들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조용한 장기의 반란. 먼저 간. 우리 간은 지방을 분해하고 해독하는 일을 해요. 근데 단 음식이나 가공식품 많이 먹으면 간이 지쳐요. 지방간이 생기고 그게 결국 내장 지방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 다음 장. 장을 제이의 뇌라고 하잖아요. 장이 건강해야 몸 전체가 편해요. 근데 요즘은 식이섬유도 부족하고 가공식품에 길들여져서 장내 유해균이 많아졌어요. 그게 염증을 만들고 결국 뱃살도 잘 찌게 돼요. 그리고 췌장. 췌장은 인슐린을 조절하는 기관인데요. 단 음식을 자주 먹으면 인슐린이 계속 과하게 나와요. 그러면 혈당은 오르고 지방은 복부에 차곡차곡 쌓이게 돼요. 음식이 약이 되는 순간. 저는 요즘 음식을 약처럼 생각해요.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같은 채소들, 간을 도와주는 최고의 친구예요. 된장, 김치, 요거트, 장 건강을 챙겨주죠. 유익균을 늘려주니까요. 그리고 생강, 계피, 녹차, 혈당을 천천히 올려줘서 췌장이 덜 힘들어요. 반대로 흰빵이나 과자, 단 음료, 이건 장기들한테는 정말 부담이에요. 자주 먹다 보면 쌓이고 그게 결국 내 몸으로 돌아오거든요. 작은 실천이 만든 변화. 저는 하루에 만보 걷기부터 시작했어요. 운동이라기보단 그냥 산책하는 느낌으로요. 그리고 식사 순서를 바꿨어요. 채소 먼저, 그 다음 단백질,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탄수화물. 이 순서만 지켜도 배가 훨씬 편하더라고요. 잠도 중요해요. 수면이 부족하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지방을 더 저장하려고 하거든요. 내장 지방은 단순히 보기 싫은 뱃살이 아니라 몸속 장기들의 에스오에스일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은 티가 안 나더라도 하루 한 끼만 바꾸고 하루 십 분만 걷기 시작해도 몸은 반드시 달라지더라고요. 저처럼 조용히 하지만 꾸준히 변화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건강한 팁, 진짜 꿀정보만 골라서 전해드릴게요.